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은 열 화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뿌리 확인하겠습니다. 일 번부터 일 번 뿌리 좋고요. 이 번 뿌리 좋고요. 삼 번 뿌리 짧지만 좋습니다. 벌브 하나 붙어 있고요. 사 번 뿌리, 아따 굵고 엄청 좋습니다. 사 번 뿌리. 오 번 뿌리, 아따 엄청 좋습니다. 오, 진짜 좋네요. 뿌리. 육 번 뿌리, 육 번 뿌리도 좋고요. 칠 번 뿌리, 뿌리 좋고요. 신화 하나 달려 있습니다. 팔 번 뿌리, 아싸 좋고요. 오늘 뿌리는 다 좋네요. 구 번 뿌리, 구 번 뿌리도 엄청 좋고요. 좋네요. 십 번 뿌리, 십 번 뿌리도 엄청 좋네요. 다 오늘은, 오늘은 뿌리가 다 좋네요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일 번, 일 번은 입변 삼 반호입니다. 크기는 모촉은 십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이고요. 신화는 크기가 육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전 잎장마다 삼반이 전체 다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삼반 호식으로 쫙 꺼져 있는 난초가 잎장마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진청이고요. 끝잎장은 전체 다 오가져 있는 난초입니다. 두화목입니다. 두화목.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. 이 번, 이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. 모촉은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이고요. 신화는 크기는 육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엄청 발전되어 갖고 나오는 난초입니다. 색깔도 엄청 황색이 잘 띄고 있는 난초고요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
중투가 각도 잘 쓰고 어미촉에서 엄청 발전돼 갖고 배불뜨기로 나오는 난초입니다. 신화에도 배불뜨기로 나와 있고요. 각도 잘 쓰고 있는 난초입니다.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팔만 원. 삼 번, 삼 번은 서반입니다. 서반. 크기는 칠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전체 다 서반기가 잘 들어가 있고 입장마다 다 서반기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크기도 딱, 딱 좋은 사이즈고요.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. 칠만 원. 전 입장마다 서반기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사 번, 사 번도 서반입니다. 입변 서반입니다. 잎도 엄청 까랑까랑한 좋은 난초입니다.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전 입장마다 서반이, 항색 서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. 오 번, 오 번은 단엽입니다. 단엽이고요. 크기는 육 점 오에 넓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. 내촉이고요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전, 전 입장마다 나사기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뭐 뒤로 봐도 나사기가 들어있고 뒤 입장에도 나사기가 들어가 있고 앞에도 나사기가 잘 들어가 있는 정통 단엽입니다. 전체 다 잘 오가져 있고 둥근 잎에 나사가 엄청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금액은 네 촉에 삼십이만 원입니다. 육 번, 육 번은 서반입니다. 서반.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전체 입장마다 서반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색깔도 황색으로 잘 나타나는 난초이고요.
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팔만 원. 칠 번, 칠 번은 호피반입니다. 호피반. 호피반이고요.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새촉이고요. 가까이서 보여드릴, 보여드릴게요. 호피 무늬가 전체 다 입장마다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난초도 좀 성질도 있고 좀 바로 딱 서 있는 난초입니다. 색깔도 엄청 잘 들어가 있고요. 이거는 잘 키우면 전시에도 나갈 수 있는 난초네요. 아, 난초가 엄청 좋, 좋네요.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. 팔 번, 팔 번은 호복륜입니다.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전 입장마다 호끼가 잘 들어가 있고 금계, 금계로도 빠질 수 있는 난초입니다. 진청에 전 입장마다 복룡도 들어가 있고 호도 전 입장마다 잘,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. 구 번, 구 번은 서산반입니다. 서산반. 실화에도 산반이 잘 묻어 나오고 모촉에도 산반기가 전체 서반하고 물려있는 난초입니다. 진청에 엄청 진청입니다. 보시면 엄청 진청에 서산반입니다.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산반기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 입장마다 이쪽 어미 쪽에는 서반기가 잘 들어가 있고 산반기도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서산반입니다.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. 팔만 원. 십 번, 십 번은 서반사피입니다. 크기는 십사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육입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항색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전 입장마다 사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고요.
사핀 한 촉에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. 육만 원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를 부탁하고요. 어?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